사람은 언제 가장 자기다운 얼굴을 드러낼까요? 칭찬받을 때일까요? 성공했을 때일까요? 아니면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일까요? 안녕하세요. 삶의 단서 작가 시월해담입니다. 오늘은 사람의 본성이 가장 또렷하게 드러나는 순간과 그 순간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점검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오랫동안 사람의 마음을 연구해 온 많은 심리정신의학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본성은 평온할 때보다 균형이 깨질 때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고요. 이 통찰은 현대 심리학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고전 철학자들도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때보다 원하는 것을 잃을까 두려워할 때 진짜 모습이 나온다고 말입니다. 첫 번째 순간은 사람이 가장 편안해졌을 때입니다. 집이라는 공간 혹은 통제와 평가에서 벗어난 장소에서 사람은 가면을 벗습니다. 밖에서는 참고 있던 말투, 억눌러 두었던 태도, 미뤄두었던 책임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이때의 모습은 극단적인 선도, 극단적인 악도 아닙니다. 그 사람의 평균적인 성향, 삶의 습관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편안한 자리에서의 태도는 그 사람의 인격을 판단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두 번째 순간은 극심한 스트레스와 위기 앞입니다. 문제가 겹치고 마음의 여유가 사라질 때 사람은 이성보다 본능에 가까워집니다. 평소에는 배려하던 사람이 갑자기 날카로워지고 책임지던 사람이 순간적으로 회피하는 모습. 이것은 그 사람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심리적 그릇의 크기가 그 지점에서 드러난 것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흔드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사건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판단이라고. 위기는 사람을 바꾸지 않습니다. 다만 그 사람이 어떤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를 드러낼 뿐입니다. 세 번째 순간은 사람이 위에 올라갔을 때입니다. 권력, 지위, 결정권을 가졌을 때 사람의 본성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습니다. 권력은 사람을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던 성향을 확대시킬 뿐입니다. 존중을 배워온 사람은 위에 올라가도 사람을 존중합니다. 불안 속에서 살아온 사람은 위에 올라가 통제와 지배로 그 불안을 감추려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지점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타인을 낮추는 사람은 자신의 불안을 타인의 시선으로 가리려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이 세 가지 순간은 타인을 평가하기 위한 기준이 아니라 나 자신을 점검하기 위한 거울입니다. 이제 마음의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울과 무기력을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이 원래 그런 거지. 다들 힘들잖아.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한 달 내내 기분이 맑은 날이 단 하루도 없다면 그 상태는 그냥 지나칠 문제가 아니라고. 우울은 갑자기 쓰러지는 병이 아니라 미열처럼 서서히 지속되는 상태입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무기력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아무것도 바꾸려 하지 않는 상태. 이 상태가 길어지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점점 신뢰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회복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많은 심리 전문가들은 공통된 답을 내놓습니다. 생각보다 환경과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공간을 바꾸고 몸을 움직이고 새로운 리듬을 만드는 것. 몸이 먼저 움직일 때 마음은 뒤따라 회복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구분이 하나 있습니다. 치료와 치유의 차이입니다. 치료는 누군가가 나에게 해주는 것이지만 치유는 내가 스스로 에너지를 내는 과정입니다. 이해받는 경험, 공감받는 순간은 약보다 더 깊은 회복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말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완벽하게 정상도 완전히 비정상도 아닙니다. 다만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내가 어떤 순간에 흔들리는지, 어떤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반응하는지 조금이라도 알아차렸다면 그 자체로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인생의 지혜란 행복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고통을 줄이는 기술이라고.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서 불필요한 고통을 조금 덜어내는 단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삶의 단서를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삶의 단서 10월 회담이었습니다.